컨디.
아 뭐야 4호도.
아 진짜.
머리 답장 녹디에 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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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숏 마지막.
박스. 나 갈게.
아. 롱포.
왼쪽 아랬다.
나이스.
오른쪽. 그다음 오지 마봐, 오지 마봐, 오지 마봐. 머리 다운, 머리 다운, 롱포.
나이스.
그 왼쪽에 갔다.
나이스.
오, 랭 뭐야? 존나.
롱바디. 아씨 움직일 때나.
현진.
길게.
Double kill.
얘 라플. 뭐야?
Red team wins.
롱포.
아, 폭 맞았어. 아!
아, 전진 뭐야? 전진이야, 전진. 대박이야, 매박.
대박.
건데 열고 있어. 대놓고, 건데 대놓고.
천천히.
중컨.
중컨. 야, 쇼 조심.
쇼 바보.
왼쪽 아래, 왼쪽
왼쪽 아니야?
야, 롱포 머리. 이거 쇼 나오겠는데?
달려라, 달려.
얘 1문 앞에 쓰레기 나이스.
따뜻 맞은 거 없어.
매박 라펠 쇼딩.
아우도.
힘들어.
왼쪽 아래.
나도. 컨디.
아 뭐야 4호도.
아
머리 답장 녹디에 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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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숏 마지막.
Red team wins.
나이스.
어까 한 발.
나서. 오. 오, 빨딱이네.
쇼다.
스너자.
아, 총알 안 나간다.
스탑.
아, 씨발 존나 길게 나오네. 뭐하는 새끼야 저거? 쇼다. 쇼답에 3단.
설정 줘도 돼. 그냥 라크나 하고 싶은 거해.
여기 잡고 머리야. 머리.
설정 줘도 돼. 설정 줘도 돼.
여기까지 다시야. 숏 인 하는 건 다시 한다.
점프하면 뒤지는 거야.
뒤지는 거야.
오히려 애답에서 반샷 뜨니까 석이 나가. TRG는 그냥 그럴 것 같아.
어우 씨발 저렇게. 아 높이 뭐야?
아, 왜 로비냐 이게?
아, 럽샤.
다운이다. 머리 다운.
아니야, 제대로 맞았다 나.
하나 하나 더.
아 쇼까지 쇼딩이야.
숏 하나 더, 숏 하나 더, 숏 하나 더 돼. 몇 명 먹어주세요. 롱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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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포. 라플 자리 먹어봐요, 라플 자리.
그냥 혼자 해볼까? 필인데.
숏 해봐야 돼요, 해봐야 돼요.
인사운드, 인사운드.
이거.
왼쪽 위, 아 왼쪽 아래. 와 저러고 있네.
왼쪽이야.
인관. 나이스. 아래.
와, 개지렸다.
내가 쪽에서 4도가 안 보였어.
타이밍 무서워.
제법인데.
내가 끝까지 뛸게.
네.
얘네 모노기 이런 거 좋아하긴 했거든. 저번에 게임했을 때.
어디야?
분명 이거 3단 뛰고 쏘고 패스해볼래요? 따라가줄게.
건지건이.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아, 소리. 바닥 둘. 바닥 둘에 가운데 위.
미친놈 피다랑 쳐다보. 라플 P70이고. 왼쪽 아, 나 죽었다. 상컨 중컨으로 빠졌다. 중컨으로 빠졌다. 어? 중컨. 중컨 이거 이제 중컨, 이제 중컨, 이제 중컨. 중컨에서 머리 젠다. 천천히. 나이스.
아씨.
나도.
영포. 이거 내가 억각 내가 깔아줄게 이거.
겹치면 안 되잖아.
겹치면 안 돼요. MSR 있어요.
아 MSR 있어?
아 MSR 있어. 방금.
나 킬게.
왼쪽 아랬다.
아 겹쳐구나.
컨디 각자, 컨디 각자.
롱포 롱포 롱포.
빅.
큰 길게 깐데 삥난 것 같은데?
영감?
라인 라플 다운.
나이스.
오른쪽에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컨디 그 머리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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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포.
컨디 3mm 3mm 컨디 3mm 컨디. 필필필필필필필필. 나이스.
아니 대답이야?
3mm 구멍 아 알았는데.
3mm 반샷에 4호도. 염자 반샷 염자 반샷. 촌라인 사운드 촌라인 사운드.
여기 포. 정면 포. 머리. 머리 컨디 머리 컨디.
컨디 그대로 컨디 그대로 이내 가운데 이내 가운데.
잠깐만. 잠깐만요.
알갈. 뭐야, 진짜?
라플 자리 붙어볼래요? 라인 딱 하나 둘 셋. 가운데 있다.
Red team wins.
그럼 생각 안 했는데?
걸어주세요.
하나 빡세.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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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머리 시가 머리 시가. 아, 나 진짜 아다리. 씨.
빠진 거 몰라.
사오도 사오도 사오도.
맞았어.
빠졌어요 빠졌어.
나 개구리 새끼 그냥.
얘로 컨디 가면은 위로 짧게 나왔어 처음에. 다운이다.
전임 때는 좀.
폭스에 다운이야.
공 하나 삥 낼게요.
인가요?
이내 있다 이내 있다. 오른쪽 아래 사운드 하셨어. 쏘라포 쏘라포 쏘라포.
라플. 쳤다.
나이스 나이스.
여기까지 다시 쏘라포 쏘라포 쏘라포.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포크 포크.
너 그냥 원점.
가운데 아래 오른쪽 아래. 나이스.
올킬.
맛있다. 쇼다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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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정면들.
맞아.
아이고 섞어서 이거 나필.
힐이라고요?
머리 라플인데? 머리 패스 라플. 아 순하다.
언제 했냐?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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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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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라플 자리. 나 있다.
Blue team wins.
야 패스 언제 함?